청능사와 청각사, 어떤 차이가 있을까? 청능사와 청각사는 난청 환자의 청력을 평가하고 개인의 특성에 맞춰 청능재활을 담당하는 청각 전문가입니다. 먼저 청능사. 대학교 대학원에서 청각학을 전공하여 학사 이상의 학위를 취득하고 청능사 시험에 합격하면 청능사 자격이 주어집니다. 청각사. 2년제 대학 졸업 또는 이비인후과에서 5년 이상 근무하면 3개월간 청각사 연수를 들은 다음 인증서와 수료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모든 보청기 센터가 가지고 있을까? 청능사 또는 청각사 자격증을. 청각학 자격 없이 운영되는 센터에 방문하신다면 보청기 착용 후에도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더존 보청기는 19년 경력 청각사, 청능사 시스템을 통해 귀에 딱 맞는 보청기를 찾아드립니다.